굿빌라TV의 정지훈 부장입니다. 저는 오늘 용인시 처인구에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보이시는 이 건물인데요. 여기는요 6층까지 준비를 좀 해드렸고요. 3룸 구조, 그 다음에 2룸 구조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3룸 구조는요, 방 3개, 화장실 하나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만큼 사이즈가 괜찮고 분양가도 저렴하게 나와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일단 들어가서 내부 구조 좀 설명드리기 전에요, 주차장부터 좀 안내를 좀 드릴게요. 주차장을 보시면 지금 1층 지하 1층까지 이렇게 자주식으로 주차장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차에 대한 걱정은 전혀 없는 그런 현장이고요. 100% 다 1대1 자주식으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어요. 주차에 대한 스트레스는 전혀 없는 그런 현장이라는 거 설명을 좀 드리고요. 내부 들어가서 내부 구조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실내 들어왔고요. 오늘은 투룸 타입 안내를 좀 도와드릴게요. 투룸 타입도 사이즈가 괜찮다고 하니까요. 영상을 좀 주의 깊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전실 자체도요, 상당히 큰 공간이에요. 되게 널찍널찍하게 잘 빠졌기 때문에 어른분들, 자녀분들 통행하고 들어가고 나가는데 전혀 문제가 없이 전실 잘 빠졌다. 그리고 투룸인데 왼쪽 편에 이렇게 보시면요, 키 큰 장으로 해서 장을 3칸이 아니라 4칸을 마련을 해주셨기 때문에 넉넉하게 가족분들 신발 정리 다 정리가 되시고요. 밑에도 하부 띄움 시공 넉넉하게 준비를 또 해놓으셨어요. 전면부에요. 화이트 톤에 이렇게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쿠아 글라스로 해서 또 준비를 해주셨네요. 안에 들어가서 내부 구조 설명 좀 드릴게요. 여기는 투룸 타입입니다. 투룸 타입이고요. 여기는 이렇게 분리형이에요. 거실과 주방이 분리가 되어 있고요. 별도의 거실 공간이 상당히 커요. 이렇게 앵글 한번 잡아드리는데 너무 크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들어오는 중문 옆쪽으로 해서 주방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주방이 구성되어 있는데 나쁘지가 않다. 식탁을 놓으셔도 충분히 중간 식탁을 놓으셔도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투룸 공간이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요.
이제 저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방 부분이 있는데요. 거기는 좀 이따가 차근차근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 거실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요. 되게 널찍하게 거실 정말 마음에 들거든요. 그리고 여기는요, 향이 제가 지금 저 3층에 있는데요. 앞쪽에 막힌 거 없으시죠? 뻥 뚫렸어요. 예, 여기는 향이 서향입니다. 서향 구조시고요. 일단 벽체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이 사이즈 보시나요? 사이즈가요, 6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는 그런 공간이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소파를 한 4인용이나 5인용 놓으시고 이쪽에다가 냉장고 하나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제가 좀 이따 설명드렸지만 일단 소파는 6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는 그렇게 넓은 폭을 자랑하는 그런 거실 사이즈가 나온다. 밑에는 wainscoting 마감을 깔끔하게 해주셨고요. 위에는 포인트 벽지, 푸른색으로 이렇게 좀 준비를 해주셨고요. 앵글을 한번 돌리면요, 이쪽은요, 폴리싱 타일로 해서 벽체 구성을 해주셨어요. 대형 TV 걸어 놓으셔도 깔끔하게 이용이 가능해요. 폭 한번 재봐 드릴게요. 폭을 한번 재봐 드리면요, 여기는 폭이 3350이 나오세요. 11자 정도 나오시는 거기 때문에 소파 놓으시고 TV 놓으시고 중간에 가족분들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나온다. 이렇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요. 이제 주방 부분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주방은 전실 바로 옆쪽에 구성되어 있으신데 이렇게 식탁을 이쪽에 놓으셔서 충분히 4인용 식탁 충분히 이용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냉장고 자리는 솔직히 콘센트가 이쪽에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이쪽에 준비되어 있는데 이쪽에 냉장고 하나 놓으시고 이쪽에 냉장고를 하나 놓으셔도 돼요. 이쪽에다가 그렇게 해서 냉장고, 김치 냉장고 자리를 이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상부장 보시면 여기는 이제 화이트 토너 준비가 되어 있고요. 플랩장으로 해서 매일 쓰는 식기들 집어넣을 수 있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매립형 후드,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 3구 코타고 준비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대형 싱크볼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밑에 쪽은요, 아까 포인트 벽지와 똑같은 색깔로 해서 푸른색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부장을 준비를 해주셨어요. 자, 이제 방 부분을 가는데요. 꺾어지는 구조시잖아요. 근데 이쪽에도 뭔가 수납 공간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부족한 수납 공간들을 충분히 이용이 가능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요. 이 부분도 가족 사진 같은 거 걸어놓으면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방들 부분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방이 이쪽에 하나 있고 중간에 메인 욕실 있고요. 이쪽에 이제 그 베란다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에 방이 또 하나 있고요. 침실 2가 있고요. 이쪽 부분부터 좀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앵글을 잡아드리면요, 이런 느낌으로 해서 방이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밑에는 화이트 톤의 강마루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요, 들어가는 폭은 들어가는 폭은 2340이 나오고요. 이쪽에서 폭을 재드리면 여기는 2800 이렇게 나오거든요. 2700에 2800이면요 넉넉합니다. 근데 어쨌거나 뭐 장을 좀 놓으시겠다 이러시면 여기다가는 이제 완강기가 있기 때문에 장을 놓긴 좀 그러신 것 같고요. 아니면 이쪽 부분에 놓으시던가 이쪽 부분에 끝까지 말고 옆에까지 해서 장을 놓으셔도 돼요. 그렇게 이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자녀방을 이용하신다 하시면 침대, 책상, 붙박이장 다 넉넉하게 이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메인 욕실 설명을 좀 드릴게요. 메인 욕실에 문 열자마자 보이는 게 환기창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도 통합 샤워기 준비가 돼 있어서 공간이 넓어요. 공간이 넓기 때문에 중간에 샤워 파티션 치시고 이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유리거울 준비되어 있고 젠다이 선반하고 세면기 양변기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고 밑에 미끄럼 방지턱 준비되어 있는데 정말 넉넉해서 가족분들 이용하시는데 문제가 없다. 코너 선반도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요. 마지막 방 침실 2 설명을 좀 드릴게요. 침실 2도요. 방들이 다들 다 쓰임새있게 나왔기 때문에 작지가 않아요. 이런 느낌의 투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들어가는 폭 한번 사이즈 한번 잡아드릴게요. 들어가는 폭은요, 여기는 3150이 나와요. 네, 열자가 좀 넘어가죠. 이쪽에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 여기는 2750이 나와요. 3150에 2750. 넉넉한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 만약에 뭐 붙박이장을 하신다 하시면 이쪽에 하시면 돼요. 이쪽에 하시면 되시고 침대도 이쪽에 놓으시고 이용을 하시면 되거든요. 네, 이렇게 준비를 좀 해드렸고, 방들이 다 씀새게 잘 나왔다. 그 다음에 여기 다 이렇게 가스 탐지기하고 그 다음에 스프링클러 다 준비가 돼 있어요. 자, 마지막 베란다 부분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베란다가 시공이 됐고요. 창은요, 전면에 이렇게 통창으로 됐기 때문에 문 열어놓으시면 시원하게 환기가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수전 준비가 돼 있죠. 세탁기 건조기를 이쪽에 워시타워 올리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도 철문 있잖아요. 여기에 문을 열면 보일러실이 또 준비가 돼 있어요. 보일러실이 이렇게 보일러실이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자, 이렇게 해서 설명을 다 드렸어요. 여기는 투룸 구조인데요. 방들이 다 사이즈가 나쁘지 않다. 그리고 거실 부분이 정말 널찍하게 잘 나왔다. 요거 좀 설명을 좀 드리고요. 정말 이 현장이 요즘에 잘 나가요. 금액도 저렴하고요. 구조도 나쁘지 않고 주차장도 지하 주차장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이 집 궁금하시면 바로 연락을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을 좀 드릴게요. 저는 다음번에 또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